안녕하십니까. 투쏜플레이스의 손주호입니다. 네. 자기소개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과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임재재라고 합니다.
네, 저는 대전과학고등학교 조영준이라고 합니다.
뭐 이제 기숙사 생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이제 뭐가 있을까요?
룸메가 제일 먼저 떠오르죠.
우리는 몇 명이지? 한 방에?
2인 1실이죠.
우리는 이제 2인 1실이지. 얼마나 좋아. 이제 어떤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4인 1실 쓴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2인 1실은 뭐 사실 딱 한 명을 같이 사는 거니까.
어, 저는 상상도 하기 싫어.
이게 장단점이 있죠. 2인 1실이.
장단점이 있지.
이게 뭐 솔직히 사이만 좋으면 정말 최고인데 만약에 이제 사이가 틀어지면 이제 그때부터 매일 밤이 좀 지옥이죠.
그치. 금상첨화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그 다인 1실이랑 2인 1실의 차이점은 만약에 좀 룸메가 혹시라도 이상한 사람이 한 명 있어.
음, 음, 음.
그러면 4인 1실은 그래도 아 그래도 우리 힘내자 아니면은 뭐 쟤를 어떻게 하자.
아, <laughs> 아, 제가 어떻게 하자.
<laughs> 어째를 어떻게 하자 이게 된단 말이야.
아이고, 왕따 아니야?
아 왕따는 아니고 뭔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왕따는 아니고, 아, 해결책을 찾는다.
그래도 상황생한테 얘기를 하면 좀 더 그래도 설득력도 있고 이런데 2인 1실은 쟤가 이상하면 나만 괴로운 거야.
음, 그렇네. 한 명만 괴로운
어
그렇죠.
거네.
물론 내 룸메 중에 그랬던 애가 있다는 건 절대 아니고 난 너무 좋았어.
아, 그렇지, 그렇지.
1, 2학년 둘 다.
어, 음,
근데 그런 친구들이 좀 있더라고. 생활 패턴 안 맞는 친구들도 있고.
음. 생활 패턴도 중요하지.
그치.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1학년 때 굉장히 룸메가 좋았는데, 정말 이제 성격도 좋고, 아, 진짜로 성격도 좋고 애가 다 좋고 털털한데, 코를 너무 심하게 고는 거야.
아, 그래서
아, 그분.
코.
무슨 느낌인지 알지.
또 내가 이제 우리 학교에서 가장 예민한 편이라서 진짜 아, 다 좋은데 밤에 자꾸 깨.
아, 예민해?
어, 나 예민하지.
나도 예민한데. 나 밤에 엄청 깨.
아, 밤에 엄청 깨. 어.
뭐, 불빛 펑 하거나 옆에 소리 들리면.
맞아, 맞아. 불만 켜면 바로 깨.
그치?
어. 근데 이제 옆에서 그렇게 아 무슨 공사장 무슨 그래서 내가 그 귀마개 샀잖아. 공사장에서 그 쓰는 그 귀마개 샀잖아.
아, 진짜?
어, 그걸 끼고 그 3M 그거 아, 그걸 돈 주고 샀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래도 들리는 거야.
그거 산 거였어.
어.
많이 힘들어가지고 막 코 개는 게 진짜 힘들어.
이 코 고는 게 진짜 애매해. 나도 비슷하게 <laughs> 그랬는데 이 룸메가 진짜 착하고 진짜 다 괜찮은데 이 코 고는데 뭐라 할 수도 없고 왜냐 너무 착하니까 이거 너무 내가 나쁜 놈 같이 돼버린 거야.
어. 아 비슷한 경험이. 음. 아, 뭘 할 수 없지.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얘를 뭐 깨우기도 되게 미안하고 약간
음.
그치.
아 이게 진짜 이게 하다하다 화를 내고 싶은데 화내면 또 진짜 이게 아 너무 양아치 같고
아, 그렇구나.
난 얘 에피소드를 알아. 얘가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했어.
아니, 착하네.
얘 코 고는 걸 멈추려고.
아 내가 진짜 하다
룸메 코 고는 걸 멈추려고.
아, 좋아. 그럼 이제 약간 룸메 말고도 이제 기숙사 생활하면 또 이제 다른 불편한 점 있잖아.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아침에 막 아침 방송도 나오고, 그런 건 이제 뭐 불편한 점 없나?
그치. 난, 아, 우리 학교 와서 제일 힘들었던 게 그거였어. 아침 7시에 땅 하고 방송 올리면 일어나서
아, 그러니까
아
자석 좀 하러 가는 게 나는 몸이 너무 무거웠어.
우리 이제 7시부터 이제 7시 20분까지 아침 방송 쭉 빵빵빵 나오잖아.
그치.
이제 그 사이에 이제 1층까지 내려가가지고 이제 뭐 점호를 이제 자기 그걸 사인을 해야 되잖아.
그치.
체크를 해야 되잖아. 그게 이제 굉장히 힘들단 말이야.
맞아.
왜냐면 이제 밤늦게 밤새서 막 그런 애들은 이제 아침에 잘 못 일어나기도 하고 또 그거 안 하면 벌점을 받잖아.
벌점, 맞아. 벌점 받는 게 좀 그렇지.
뭐 어떻게 너 아침에 잘 일어나냐?
응, 잘 일어나긴 하지.
응.
근데 아침에 이제 나오는 노래들이 이제
음,
아 그렇지.
하나둘씩 싫어지지.
막 아 그렇지.
원래 좋아했던 노래들도 딱 듣자마자 하, 이건 아무리 진짜 좋아했던 노래라도 계속 들으니까 아침에 들으니까 좀 짜증나지 좀.
그렇지 그렇지. 아 명곡도 이제 알람송이 되면 흉곡이 되는 거지.
그치. 많은 경험을 했지. 그래서 항상 약간 차트에 들어있어서 우리 학교 알람으로 나오는 노래들은 나는 절대 직접 찾진 않는.
그렇지. 맞아. 우리는 딱 그 멜론 차트인가? 거기서 그냥 쫙 틀어버리니까.
그치, 거의, 그치,
음. 어쨌든 기숙사에서 살기만 하면 약간 재미가 없. 그러니까 그냥 진짜 규정대로만 지키고만 살면 진짜 재미가 없잖아, 솔직히.
그치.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 약간 일탈을 하기도 하잖아.
응.
물론 이제 걸리면 벌점을 받지만.
약간 주 컨텐츠는 뭔가를 먹는다기보다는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두 개로 나뉘어.
음.
보드 게임을 하거나 컴퓨터 게임을 하거나 둘 중 하나란 말이야.
보드게임 하거나 컴퓨터 게임 하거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가 이제 출출해지면 뭐도 먹고 하는 건데 시험 기간이 아닐 때는 그렇게 two track으로 가 보통.
음, 음. 근데 시험 기간에는 이제 약간 모여가지고 공부한다 이런 느낌이지.
그치. 근데 내가 느낀 바로는 기숙사에서 공부를 한다 이거는 뭔가 학교에서 그날 자신의 할당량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아,
아, 약간 죄책감에서
죄책감을 면제하기 위해서.
나 하고 싶은 말이 진짜 있는데 약간 우리 학교의 기숙사의 최대 장점이자 단점이 기숙사에 책상이 없는 거야.
음, 음. 아, 책상이 없지.
다른 학교 기숙사들은 다 책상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기숙사에서 공부를 하잖아.
맞아.
사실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애들은 이제 약간 기숙사에서 공부를 하려고 막 개인용 책상을 이제 막 사가지고 들고 오기도 하잖아.
그치.
원래는 금지되어 있지만, 다들 하나씩 있지, 사실.
다들 하나씩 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보유하고 있는 금지 필수템 세 가지를 소개를 하자면 일단 전기장판이 있어.
아, 금지 필수템. 아, 전기장판. 아, 전기장판이 금지인가?
전기장판도 원래 전열기구를 헤어드라이기 말고는
원래 금지긴 해.
아, 아, 어.
들고 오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이제 딱 6단계가 있는데 3단계에 놓고 자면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점.
음. 아, 진짜 빠삭하겠다.
그리고 전기 포트.
아, 전기 포트.
전기 포트 있고 이거는 진짜 활용도가 엄청 다양한 게 즉석 밥도 되고 라면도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했던 책상.
그렇지, 포트 있어야지. 활용도가 진짜 무궁무진하지, 포트는 정말. 밥도 되고, 라면도 되고. 책상.
이거 세 개면은 편하게 기숙사 생활할 수 있다.
편하게 살지, 그냥. 먹을 것도 있고 책상도 있으면 다 된 거지. 뭐 막 마지막으로 할 말 같은 거 없나?
일단 난 처음에는 되게 기숙사 학교 오는 게 좀 두려웠단 말이야.
음, 음. 아, 그렇지. 처음엔 다들 무섭지.
그리고 실제로도 좀 힘든 부분들이 있었어. 근데 나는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얻어가는 게 더 많다고 느꼈어.
음, 얻어가는 좀 더 많다.
그래서 약간 나같이 기숙사 생활이 너무 두렵다 이런 친구들은 결국에 언젠가 특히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단체 생활을 해야 돼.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나중에 군대를 가거나 했을 때도 단체 생활이라는 게 꼭 필요한 건데 여기에 와서 일찍이 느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어.
음, 음, 그렇지. 음, 약간 순한 맛 버전인 거지.
그치?
음, 나는 솔직히 기숙사 오는 걸 되게 기대했어.
뭐. 아, 기대했어.
기숙사 생활, 나는 기대하는 편이었지.
음.
이제 기숙사 와서 이제 난 되게 기대를 했는데 그만큼 이제 학교 들어와서 되게 그러니까 기숙사 들어와서 와 되게 설렜던 적도 많았고, 근데 이제 또 학교 기숙사 지내다 보니까 아 이게 생각보다 내가 생각한 만큼 이게 자유롭지도 않고 또 집보다는 좀 불편한 것들도 많고 마음대로 막 자거나 씻고 이런 거 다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
음. 아, 어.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나는 이제 기숙사 생활 하면서 약간 제가 아까 말했듯이 진짜 이 작은 사회니까 이 기숙사 안에서 오히려 더 서로 협력하고 이게 약간 공정한 과정을 통해서 더 많은 걸 배워갈 수 있는 것 같아.
음. 음.
특히 이제 2인 1실이다 보니까 약간 사람 대 사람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잘 지낼 수 있을지 많이 배워갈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렇지. 맞아. 룸메끼리 서로 진짜 깊은 관계가 되니까.
어, 이제 진짜 거의 인생 뭐 1년 같이 사는 거니까 진짜 가까워질 수 있어.
음. 그럼 1년 같이 살면 정말 진짜 가까워지는 거지.
음.
아, 그래, 진짜. 와, 이렇게 말해줘서 좀 고맙고, 오늘 출연해주셔서 진짜 재밌게 얘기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